안녕하세요, maryang입니다. 이번에는 제주도 올레길 여행을 왔고요. 지금은 서귀포 등기소에 왔어요. 여기서부터 걷기 시작하려고 하고, 제주도 동남쪽의 표선 해수욕장이라는 곳까지 2박 3일 동안 걷는 게 이번 여행의 목표입니다. 이번 올레길 여행을 함께할 <laughs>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laughs> 국민의 친구 주영강입니다. <laughs>
와,
안녕하세요. 김태형이라고 해요.
이번 여행 아이디어 내신 주영강님, 올레길 전문가잖아.
네, 한 바퀴 돌았습니다.
<laughs> 올레길에 대해서 좀 설명해줘.
올레길은 제주도를 걸어서 한 바퀴 도는 코스입니다. 생각 없이 핸드폰도 안 보고 바닷길만 끼고 한 바퀴 돌 수 있어요.
<laughs>
<laughs>
생각을 정리할 수 있는 그런 길이다.
맞습니다.
<laughs> 아까 시내에서 살짝 내려오니까 진짜 올레길 시작하고 있습니다. 정방폭포 입구를 지나가고 있어요. 지금 시간이 6시 17분이거든요. 오늘 숙소까지 11km 정도 걸어서 숙소 도착하면 한 저녁 9시, 10시 그 사이쯤 될 것 같아요. 올레길에는 이런 끈이 달려있대요. 순례길에서 조개처럼 올레길에서는 저런 빨갛고 파란 천을 따라가면 됩니다. 여기는 보통 이렇게 포장도로야?
여기 그 시내 근처만 이래. 그리고 대부분 길이 그냥 해안 차도 있잖아.
그래.
해안도로 옆에 있는 그냥 길이야. 아니면은 그 바닷가에 있는 마을 길이든가. 마을이 너무 굽이굽이면 자체적으로 생략해.
<laughs>
직진으로.
좀 이렇게 뚫고 지나가?
<laughs> 너무 힘들어.
<laughs> 이제 진짜 산길로 간다. 그래도 길이 이런 것도 돼 있고 좋다. 천 같은 게 놓여져 있네. 푹신푹신해. 아, 좀 내려오니까 이거 계곡이랑 바닷소리 죽인다.
오랜만에 본다.
바다?
일단 이곳이 길일까 하면 가는 길이야.
근데 진짜 전혀 길 안 같아. 여기 완전 옆에 그 돌무더기 있고. 이게 이거 말고 이 시옷자가 방향인 것 같아. 와, 소리 엄청나네. 이거 내일 왔으면 여기 못 건넜겠다. 비 와가지고.
맞아, 맞아.
와, 물 내려가는 거 봐. 이 올레길이 아까 도시길 지나서 여기 산길 오니까 완전 길이 험하네요. 모험하는 그런 느낌입니다. 진짜 갈 때마다 이게 길이 맞겠지? 그런 생각이 계속 들어요. 근데 이게 길이 맞아. 가다 보면 또 화살표가 그게 보여요. 그 시옷 화살표. 그래도 해 없는 건 좋다.
맞아.
걷는데 해까지 짱짱 비쳤으면 더웠을 것 같아.
걸을 땐 이게 훨씬 나은 거야.
소똥 냄새 나.
정겨운 냄새네. 이게 아까 말했던 그 굽이굽이 마을길이야?
아니, 여기는 안 굽이굽이.
안 굽이굽이야? <laughs>
굽이굽이는 그냥 삥삥 돌리는 길이 있어. 이런 거 그냥 삥삥 돌려. <laughs>
아, 그거 그냥
아, 이거 진짜 빙빙 돌리네? 거의 롤러코스터 그 360도 그런 느낌인데?
이건 봐서 스킵하고 하는.
<laughs> 와, 이거 돌 개잘 쌓여있다.
진짜 무게중심.
저 맨 끝에 작은 돌까지 완벽한데?
와, 저거가 되게 절묘하다.
어떻게 맞춘 거지 저거? 물 색깔이 초록색이야.
바닥이 다 보여.
아까 저긴 아니랬는데 왜 여기만 이러지? 신기하네.
한 6km 정도 왔습니다. 그래서 중간에 한번 휴식하려고 카페 하나 발견해서 들어가고 있어요.
카페라떼 아이스 하나, 카페라떼 아이스 2개.
나도. 카페라떼. 셋 다 카페라떼야? 이거 초콜릿이랑 같이 먹을래?
아니야, 괜찮아. 내가 좀 당이 높아갖고.
나는 쉬고 나오니까 파래졌는데?
날이 더 좋아진 것 같아.
그러니까 아까보다 좋아졌어. 아까 흐렸는데.
아, 이 느낌을 받고 싶었어. 뭔가 여유로운 제주. 딱 여기 안경까지 쓰면은 잘 보여갖고 좋다고.
안경 쓰고 이 자연을 즐겨야지.
아, 끝내준다. 야, 그래.
이 거리를 걸으려고 온 거야.
이거라니까. 맞아. 너무 좋다.
지금 시간이 7시 40분. 한 1시간 반 정도 더 걸으면 도착하겠지?
응, 1시간 반.
그 전에 해가 질 것 같아서 원래대로 가면 해안도로를 따라가야 되는데 중간에 큰 길로 치팅 한번 하려고 합니다.
인생은 치팅이지.
그치? <laughs> 치팅 할 수 있을 때 해야 돼. 너는 나중에 제주도 내려와서 살 생각 있어?
나는 무조건.
무조건 있어?
그러니까 7개월 동안 지내봤잖아.
응, 응,
100% 나는 나중에 무조건 제주도로 와서 살.
응.
너무 좋아.
<laughs> 뭐가 좋아?
아침에 산책하면 바로 앞이 바다야. 해가 쨍쨍해도 좋고 해가 쨍쨍하지 않아도 좋고 바닷소리 들으면서 딱 걸으면 <laughs>
거의 도깨비네. <laughs> 날이 좋아서 좋고 <laughs> 흐려서 좋고 다 좋은 건.
어쩔 때는 그냥 되게 바다 쫙 펼쳐져 있는 카페가 있는데 자주 가는 곳이 거기 가서 그냥 일해.
응.
그러면 진짜 속이 탁 트여.
역시 이게 개발자의 장점이지. 원격 근무가 가능하다. 아, 이렇게 어두워지니까 좀 더 분위기 있어.
맞아. 운치 있다.
응.
시골집 온 것 같아.
여기 무슨 행사를 하나 봐요. 신나는 트로트가 계속 들려. 올레길은 이렇게 주민들 보면서 걷는 게 재밌는 것 같아.
난 이런 거를 볼 거라고 상상도 못 했는데.
그치. 나도 그냥 해안도로만 걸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이런 주민들의 삶이 많이 보이네.
맞아, 나도.
이제 완전히 어두워졌습니다. 저기 바다 건너 보이는 불빛, 저기로 가는 거지.
아, 거기가
여기가 올레 6길 마지막 쇠소깍.
밤에 오니까 또 다르다 느낌이.
그러니까 바닷소리도 좋고.
지금 2시간 반밖에 안 걸었다는 게 너무 충격적이다.
<laughs>
졸라 힘들어.
투숙가에 3km, 딱 3km.
좀만 더 걸으면 도착한다. 오늘의 숙소 도착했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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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넓은 곳을 우리가 혼자 다 쓰네. 짱 좋다. 거의 에어비앤비 빌린 느낌이야. 오늘 우리 저녁 메뉴 반숙 계란, 계란 잘 까는 태영짱,
제주도 특식입니다.
삼양라면, 컵라면이랑 핫바, 과자, 삼김. 맥주 어디 갔지?
맥주
냉장고에 있어.
아,
냉장고에 넣어. 당이 부족할 수도 있어.
그냥
거의 모자이크인데 이거? 라면 이렇게 계란 넣으니까 느낌 있다. 그 뭔가 라면집에서 사 먹는 느낌이야.
나도 넣어 먹어야지. <laughs>
개맛있다. 걷고 나서 먹으니까 진짜 맛있어.
여기서.
근데 그 걸으면은.
근데 혹시 여기 탤런트나 뭐 직업이 그래요?
아니요.
얼굴이 굉장히 많이 익은데?
<laughs> 그럴 리가 없는데.
TV에서 막 나왔던 사람 같처럼.
하트 시그널에 2초 등장. <laughs>
올레길 2일차 오늘부터 비 옵니다.
아,
<laughs> 저도 이렇게 우비 입고 가고 있어요.
파도 봐봐.
와, 비 오는 제주도의 파도.
아,
파도 소리가 좀 무서운데? 오늘은 어제랑 비슷하게 13km 걷고 남원읍까지 가나?
아, 맞아. 남원 좀 지나서.
여기 쇠소깍이라는 곳부터 남원까지 갑니다. 올레 5길을 걸을 예정이에요. 저희는 파란 거랑 주황색 중에 주황색 길 역방향으로 가고 있고, 오늘 길은 이렇게 해안도로를 따라서 쭉 바다 보면서 걷는 길이거든요. 비 오는 바다 풍경을 실컷 볼 수 있어요. 비가 쏟아지면은 또 걷기 힘들 텐데 다행히 부슬비라고 할까요? 맞을만 해요. 그리고 비 오는 바다 굉장히 운치 있지 않나요? 재밌게 걷고 있어요. 여기 텃밭 대여를 해주나 봐요. 이용 안내 한 가구당 20평 내외. 나중에 이런 곳 내려와서 농사하면서 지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런 농사 짓는 삶을 살고 싶지 않았나?
그치, 여유롭게 자급자족하면서.
나중에 은퇴하고 블루베리 농사 지어야지.
예, 스마트팜.
옛날에 프린세스 메이커 하면은 여름 바캉스 어디 갈래 하면은 산과 바다를 선택하는 그런 게 있거든요. 여기가 왼쪽을 보면 산인데 오른쪽을 보면 바다예요. 올레길을 오면은 여름 바캉스로 산과 바다를 모두 즐길 수 있습니다.
젤다 오토바이 파밍 성공. <laughs>
<laughs> 개 뜬금없이 오토바이가 버려져 있네 여기에. 제다에서 오토바이 파밍하면 어떻게 할 수 있어?
그거 타면 엄청 빠르게 이동할 수 있어. 뭐 원래 말도 있는데 말보다 훨씬 빨라.
뭔가 합쳐서 막 이것저것 할 수 있지 않나?
아, 맞아 맞아.
응.
오토바이도 만들고 누구는 폭격기도 만들고 막 별걸 다 만들던데.
<laughs>
봄 땐가 겨울 땐가 한번 혼자 왔었는데 진짜 거짓말 안 치고 디아블로에 나오는 그 블리자드 진짜 막 눈이 꽂혀.
응.
다다다다다다다다다 눈이 막 옷에 꽂혀 막 진짜 앞이 안 보여가지고 빠꾸에서 카페로 갔잖아.
5km 정도 걸어서 첫 번째 휴식. 와랑와랑.
제주 어항온 여기 갈치조림 먹을래?
오늘?
갈치조림? 좋다,
좋지.
점심.
좋다.
개 좋은데?
어.
갈치조림까지 1시간 정도 남았대. 좀만 걸으면 이제 갈치조림이야. 올레길이 가다가 중간중간 이런 바위길을 가야 돼요. 그래서 좀 위험하네요 이게.
여긴 호두암이랑 유두암이라는데 사진에선 이렇게 파란 하늘인데 완전 안개. 사진과 갭이 좀 큽니다. 점심 먹을 곳 도착했습니다. 제주어향원이라는 곳이고, 태영, 이렇게 걷는 거 처음이잖아. 어때? 걸어보니까?
어제는 뒤질 것 같았는데 어제보다 더 나아진 내가 된 것 같아.
<laughs>
오늘은 별로 안 힘드네.
하루하루 성장하는구나.
그렇지. 나의 경쟁 상대는 어제 나거든.
<laughs> 우리 다 진화하고 있어 지금.
짠, 원샷.
짠! 원샷!
아, 진짜 시원하다.
아, 진짜 좋다.
살 것 같아.
갈치조림 나왔어요. 보글보글. 맛있겠다. 잘 먹었다. 걸은 거 다 보충했어. 이렇게 바다 옆을 오랫동안 쭉 걸을 수 있다는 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순례길에서는 이런 바닷길을 걸을 일은 거의 없었거든요. 마지막에 이제 피네스테라쯤 가면은 뭐 그런 길이 있긴 하지만, 근데 올레길은 처음부터 끝까지 쭉 바다 옆을 이렇게 걷잖아요. 감성이 좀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열심히 걸었다. 오늘의 목적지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루프탑 정원. 여기 숙소가 체크인이 5시래요. 지금 시간이 한 3시 정도 됐거든요. 그래서 시간이 좀 남아가지고 뭐 주변 편의점 가서 술이랑 과자랑 이런 거 앞에서 마시면서 시간 좀 때우다가 들어오기로 했어요. 이거 태영이가 추천하는 전통주 서울의 밤.
굉장히 맛있습니다. 매실 맛이 나요. 베트남.
이해도 완료.
짠!
자, 원샷.
완료. 이것도 원샷이야?
아니야.
<laughs>
향이 난다, 또 매실 향이 난다 뒤에.
맞아.
다 먹어도 맛있는데?
이거.
상큼하다 되게.
그러니까 제주도에서 먹는 서울의 밤. 지금 서울도 아니고 밤도 아닌데. 길거리 편의점에서 노상하는 아저씨들이.
싫어, 아저씨 아침부터.
이제 우리가 그런 나이에. 편의점에서 맛있게 먹고 여기 루프탑 정원 돌아왔습니다. 얘가 우릴 부르네. 안녕. <laughs> 귀여워. 샤워하고 한숨 푹 잤습니다. 한 2시간 정도 이렇게 푹 자고 나오니까 몸이 개운해졌어요. 그래서 지금 그냥 숙소 앞 주변 이렇게 산책하고 있고요. 공기부터가 다르거든요, 서울이랑은. 그 자연이 주는 해방감? 그런 것들이 이렇게 여행할 때 느낄 수 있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오늘 저녁은 우리가 묵는 게스트하우스에서 준비를 했습니다. 어떤 와이너리 파티 같은 게 있다 그래서 그걸 신청해가지고 좀 이따 다 같이 저녁을 먹으려고 해요.
전주 음식 설명 빠르게 드릴 거고요. 레드 와인 준비해드렸고요. 음식 같은 경우에는 리조또랑 스테이크가 식으면 맛이 좀 덜할 수 있으니까요. 두 개 되도록 먼저 드시면 좋고요. 옆에 놔드린 스테이크 같은 경우에는 여기 생긴 거랑은 다르게요. 소고기가 아니고
안녕하세요.
거기에 이제 목소리도 입히시는 거예요? 아니면 자막이 달려요?
이대로 나가요.
이대로?
지금 우리 말하는 거 다 나가요.
지금 대하는 것도 나중에 자막으로.
찍어요. 네, 맞아요. 나중에 알려드릴 테니 구독해 주시면.
네.
<laughs>
주인분들인 줄 알았어요.
저희 셋이 지인이에요.
너무
아, 대학교 때 친구인데 셋 다 결혼했고 이제 딱 시간 맞춰가지고.
네. 네.
개발자 제일 부러운 직업 아니에요. 회사에서 안 건드리고 막 재택하고 자기 일만 끝내놓으면 아무것도 안 건드린다는 거.
에? 근데 자기를 못하면 잘리니.
음식 입에 맞으시냐고 여쭤보려고 했는데 맛있게 드시고 계시네요.
아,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맛있게 드시고 계시네요.
고기가 진짜 맛있어요.
엄청 부드럽죠.
소고기인 줄 알았어.
얘기 안 하면 다 소고기잖아요. 전 예전부터 이렇게 해 먹었었는데
얼마 전에 축제했는데 오마이걸이 나더라고요.
밖에 이제 먹을 데가 한 군데도 없더라고. 그래서 육개장이다.
얘 이름이 뭐라 그랬지?
꼬질이.
꼬질이?
응.
꼬질아, 너도 올레길 같이 걷자. 올레길 2박 3일 마지막 3일차 오늘 표선에 도착합니다. 오늘은 아침 먹고 출발합니다. 밥통이라고 숙소 앞에 국밥집 있더라고요. 이거 약간 진짜 해장 그거다. 개야 아주머니가 추천해줄 만하네. 맛있긴 하다.
아, 맛있다.
맛있지? 이거 진짜 맛있어.
오, 대박인데? 민원을 아끼지 않으셔.
좋다. 좀 그 바다 소금 냄새 올라오는 것 같지 않아?
맞아 맞아.
아까 이 정도로 나진 않았는데 <laughs> 바람 많이 부니까 지금 딱 냄새를 코에 박아주네.
바람이 우리 콧구멍으로 들어. 아, 여기 해물라면 있는데 딱새우 회 팔고 맛있어.
그러니까 그 딱새우라면?
아, 여기가 그 해물라면?
응.
사실 해안도로 이렇게 투어하면서 식당들 가도 재밌겠네. 와,
와, 멋있다. 다,
딱 습기에 지나면 이렇게 중간중간 바다 보이는 거 되게 멋있다.
어. 이게 옛날에 다 용암이었을 거 아니야, 이게. 용암이 다 이렇게 굳어갖고. 빨리 가야 된대.
이번에 올레길 걷는 내내 흐렸는데 잠깐 뒤돌아보니까 파란 하늘이 살짝 보입니다. 이번 제주도 여행의 첫 파란 하늘이에요. 바다 쪽은 아직 안 파란데, 완전 다 안개인데 뒤에를 보면 파래. 길고양인데 자세가 엄청 특이해요. 거의 사냥감을 포착한 호랑이 자세. 늠름한데? 오늘 점심 식사 장소인 광어다라는 곳에 왔습니다. 이마트 지정 바다목장이라고 되어 있죠. 광어 양식장을 직접 가지고 있어서 요 양식장에서 직접 광어를 떠와가지고 바로 만들어주는 그런 식당이래요. 식당 뒤편에 요 검은 비닐하우스, 요게 다 광어 양식장 아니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직접 공급해서 바로 먹는 거지. 첫 번째 메뉴, 광어 탕수육.
광어로 탕수육은 처음 봤어 진짜. 맛 어때?
아, 살이 진짜.
나도 한 입. 맛있다. 광어회랑 광어 초밥, 광어 3종 세트네.
여기서 제일 잘 나가는 거예요.
아, 탕수육이 제일 잘 나가요?
이거 못 먹고 비행기 못 타요.
아, 이거 약간 생선가스 같긴 한데 튀김이 탕수육 느낌이다.
어, 맞아.
광어 초밥.
와, 광어 먹어. 와, 살 개달아.
서울에서 먹는 광어랑 씹히는 느낌부터 다른 것 같아.
쫄깃해. 아, 진짜 맛있다. 와, 대박이다.
요살이랑 요살이랑 달라?
이거는 지느러미. 지느러미가 좀 더 기름지고 양이 적지.
아빠들 먹는다.
귀한 거라서 아빠들 먹어야 돼.
이제 곧 있으면 끝나네, 올레길이.
진짜 한 2km도 안 남았어.
표선 해수욕장 도착했습니다. 달팽이 조각상, 돌고래로 서핑하는 조각상, 그리고 저 멀리에 이제 해수욕장 보이죠? 지금 좀 비 오는 궂은 날씨인데도 멀리서 보면은 서핑하는 사람들이 꽤 있네요. 마지막 게스트하우스 블루클리프. 여기 몇인 도미토리지?
5인.
화장실도 방 안에 있네. 랄라. <laughs> 우리 뭐 먹으러 가?
근고기.
근고기? 그건 뭐야? 그냥 고기랑 다른가?
그냥 근본 없는 고기. <laughs> 부위가 아니라 부위하고 남은 고기들.
찌고기. 오늘의 저녁 장소 제주 촌집. 간판 완전 느낌 있어요. 흑돼지 오겹살이랑 쫄깃살.
쫄깃살.
한라산
21도. 저는 꽉 채워서 먹습니다.
가득 담은 찰랑찰랑.
<laughs> 짠.
올레길 수고하셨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자, 원샷.
원샷.
왜 무사히 다 걸었네. 부상자 없이.
오늘 좀 타다 버스 탈 수도 있겠다라고 처음에 생각했는데 둘째 날 걸어보니까 확실히 걸을 수 있겠더라. 너무 힘들었어.
흑돼지 먼저. 맛있어. 부드럽게 잘 씹히는 것 같아. 야무지게 먹네.
이거 찍어 먹어. 개맛있어.
다 먹고 나오니까 바람 개같이 많이 부는데?
술 깬다.
우리 고기도 맛있게 먹었는데 이제 어디가?
제주도의 소울을 느끼기 위해 제주도 노래방.
노래방. <laughs> 노래가 소울이지.
그럼.
국가가 허락한 마약인데.
그럼.
야, 너 피곤하냐?
졸린 고양이. 귀여워. 오늘은 비행기 타고 집으로 돌아가는 날입니다.
우리 요번에 밥 맛있는 거 많이 먹었잖아. 뭐가 제일 맛있었어?
광어다에서 광어 탕수어 맛있었고, 그리고 제주도 밥통이라는 가게에 콩나물 황태해장국 진짜 존나 맛있으니까 꼭 장난치는 게 아니고 진짜 맛있어.
근데 진짜 맛있었어.
응, 진짜 맛있어.
이제 비행기 타러 공항 왔습니다. 이렇게 올레길 여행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다음 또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